안녕하십니까. 단도박하는 개구리 단개입니다. 오늘 영상은 현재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려고 합니다. 우선 현재 저의 빚은 삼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. 불과 생긴 지 얼마 안 됐고, 제가 사실 그 이전까지는 개인회생 중이었습니다. 그래서 개, 올해에 개인회생 빚을 다 갚고 다시 재발하여 생긴 빚인데 정말 너무 힘이 드네요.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을 하면서 갚아나갈까 하다가 일단 처음으로 시작해보는 일인데 밤에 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. 어제 첫날이었는데 대략 한 오만 원 정도 번 것 같습니다. 하루에 열두 시간 정도 일을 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처참하죠. 앞으로 일단 일을 해보면서 빚을 갚아 나가는 과정을 그릴 생각입니다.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. 이상입니다.